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주 아는 만큼 보인다의 통선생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내용은 이동수, 관재, 구설, 시비는 언제 오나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잘 들으시고 숙달하시면 통변에 많은 도움되리라고 봅니다. 자, 세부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동수, 관재, 구설, 시비 언제 올까요? 사주 명조를 하나 띄워놨습니다. 지지와 지지끼리의 그 합형충파해, 그때가 이동수, 관재구설, 좋은 일, 나쁜 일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겠고요. 자, 그럴 때 언제냐, 대운, 세운, 월운이죠. 큰 10년마다 오는 대운과 또 매년 오는 운, 세운, 또 매달 오는 운, 월운에서 이제 해당 글자가 왔을 때 그런 이동수가 있고 관재사고 시비 구설수가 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이 해당 글자와 나의 사주와 지지와 해당되는 글자가 있는지 봐야 되겠죠. 무엇을 합이 왔는지, 또는 충운이 왔는지, 또는 형살운이 왔는지, 또는 파운이 왔는지를 좀 보는 겁니다. 합, 형, 충, 파, 해, 우리가 보통 그런 거죠. 해까지도 봅니다. 참 여기는 빠졌습니다만. 그래서 자기 명조 지지와 해당운, 인이면 합, 충, 형, 파가 해당이 되는지, 인의 글자와 인의 합목이라는 게 있죠. 인사신 형수라는 게 있죠. 인신충이라는 게 있죠. 이러한 거를 다 숙지하셨다가 해당 글자가 연, 세, 운에서 왔을 때 이제 통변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올해가 임인년이다. 2002년이니까 임인년, 인 글자가 왔네요. 그러면 이런 사주면 인사형이 걸리겠네요. 이 인사가 여기 사주에 있을 때는 항상 사고 구설 시비가 조심하는 게 아니고 월이나 세나 세운이나 대운에서 그런 해당 글자가 왔을 때 조심하면 되는 겁니다. 항상 이 사람은 다칠 염려가 있네. 물론 1년에도 세 번씩 오니까 세 글자가 거의 온다고 봐서 그렇게 통변하는 겁니다만, 원칙은 해당 글자가 왔을 때 발한다, 충한다, 동한다 얘기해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인사신 삼형살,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겠죠. 축술미나 인사신이나 뭐 오오, 형살, 진진, 오오, 해는 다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마침 임, 인년, 인, 호랑이 띠가 있는데 왔네요. 호랑이가 인이. 그래서 인사, 형살이 발동이 돼서 올해는 관재 구설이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언제, 어떻게, 그 달에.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궁이와 육친을 보라 그래요. 보시라 그랬죠. 궁이가 뭐예요? 조상궁이고 여긴 자식궁이죠. 조상님과 조부모, 자식의 인사형이 걸렸으니까 뭐 자식이면 뭐 교통사고, 타박상, 뭐 이런 뭐 흉기로 의한 그런 사고 조심해야 된다. 여기 또 육친도 뭐라 그랬죠? 궁이 플러스 육친, 정재니까 누구예요? 부친, 또 돈. 그래서 올해는 재물 조심하십시오. 확장하지 마세요. 또 누구 돈 거래 조심하세요. 동업 조심하세요. 그죠? 또 이쪽은 정관이네요. 관, 직장, 명예. 올해는 명예 실추되어 있는 일 하지 마세요. 또는 직장하고의 직장에서의 시비 구설 관재 조심하십시오 라고 통변을 해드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사대운, 사세운, 사월운이 왔을 때는 또 마찬가지로 인사가 또 걸리니까 이때도 조심하시고, 또 묘는 또 묘하고 또 맞춰가지고 해당이 있으면 또 조심해야 되고, 해는 뭐예요? 해해, 또 인해 합이 됐네요. 이때도 조심하시라. 또 신월, 또 신년, 시대운, 신대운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럴 때 이 해당되는 것도 문제가 되지만 또 좋은 일 나쁜 일이 발생되지만 지장간도 튀어나온다. 투간, 투출이라고 그러죠. 나온다. 그러면 만약에 인을 건드렸으니까 인의 뭐예요? 무병갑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무토와 병화와 갑이 천간으로 나온다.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세 글자가 나왔을 때 지지하고 관계, 또 일주하고 관계를 또 해당이 되겠죠. 병이 나오면 뭐예요? 여기가 올해가 인년이니까 인사신이 걸려 있으니까 병이 추간된다. 그럼 병하고 나하고 합이 되는 이러한 현상도 봐야 되겠죠. 병이 뭐예요? 관. 이 관은 또 좋은 면도 있다. 승진한다든지, 또 내 명예가 올라간다든지, 또 관에 대해 또 직장 취업이 된다든지, 또 이렇게 또 해석이 또 되는 거죠. 또 갑이 올라왔을 때 또 통변. 갑이 뭐예요? 금금목이네요. 정재네요. 또 처녀총각은 아니야. 남자친구는 여친구 좋은 정재니까 친구가 생길 수 있다. 여친이 생긴다. 또 재물이 생긴다. 또 아버지한테 좋은 일이 있겠다. 재성에 대한, 우리가 앞 시간에 육친에 대해서 알아봤죠. 의미를, 관계. 그래서 이런 육친 관계도 통변을 하시면 원활한 통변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해를 이제 해가 왔으면 해해 뭐 이런 게 되죠. 또 인의 합목도 되고, 그럼 합도 묶이는 것만 아니고 또 여기에 또 사건 사고 문제가 또 일이 발생이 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해에 무갑 임이 있네요. 그럼 무도 투간이 되고 갑도 투간이 되고 임도 투간이 돼요.
임은 뭐예요? 상관이네요. 상관, 관을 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가 올해 관을 치니까 결혼한 주부라면 상관, 그래서 남편하고의 또 언쟁이 있을 수 있겠다. 또 관이니까 직장 이동, 또 명예가 또 실추당할 수 있다. 내가 또 법을 위반할 수 있다. 상극 관이니까 관을 친다 그랬죠. 법을 위반할 수 있다. 뭐예요? 음주운전 같은 거. 또 법을 위반해 가지고 또 내가 또 경찰서 갈 일도 있다. 이렇게 좀 통변하시면 되겠죠. 자, 좀 깊숙이 들어간 내용입니다. 이거는 지지와 해당 운에서의 관계도 읽어야 되고, 또 지장간에 투출 투관된 것도 읽어야 되고, 아주 중요합니다. 갑이 되면 정재라고 그랬죠. 임이 되면 상관이 나와서 그런 관계. 또 이제 임이 되면 물이 또 많아지네요. 또 그런 관계. 갑이 되면 또 이 사주와 길신인지 흉신인지 이 갑과에도 또 따져봐야 되고. 좀 복잡하죠? 그거는 숙달을 계속 하셔서 통변하시면 됩니다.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죠. 이 사주 공부가 굉장히 어렵고 외울 것도 많고 긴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꾸준히 이렇게 이런 설명도 들으시고 대비해서 또 아는 사람 사주를 가지고 또 과거의 내 사주를 가지고 대비해서 연구해 보면, 아, 이래서 이때 좋은 일이 나쁜 일이 취직이 여성을 만날 수 있었구나라는 게 통변이 되실 겁니다. 늘 숙달과 연습입니다. 사주는. 또 그럼으로써 많이 알아지고, 제 슬로건이 뭡니까? 그래서 아는 만큼 보인다. 저는 아주 이 슬로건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주 공부에는 많이 배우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페이지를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이네요. 자, 마지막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또는 네이버에서 제가 활동하는 것도 말씀드렸죠. 네이버 엑스포트의 사주운세 상담가 통선생 찾으면 되십니다. 2년 반 동안 약 6,000건 넘게 상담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에 들어가면 거기에 그 저에 대한 그 평가, 또 인기도, 또 댓글 뭐 이런 게 많이 달려 있습니다. 저는 지금 목소리와 얼굴만 보고 평가를 하시겠지만 거긴 자료 데이터가 있어서 또 다른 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좋고요. 네이버에 들어가는 엑스포트에 들어가는 방법은 네이버 여기 클릭하셔서 운세 타로라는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시면 쭉 여러 선생님이 계신데 통선생 사주운세를 좀 찾아보시고, 또 거기에 많은 상품이 있습니다. 운세, 신수, 궁합, 여러 가지 카테고리가 굉장히 금액별로 다양합니다. 들어가다 보시면 좋은 점은 일반 상담은 정액 그대로 내지만 거기는 가끔 네이버에서 할인 쿠폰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저도 행사를 좀 가끔 또 하고요. 그래서 30%, 50% 할인 쿠폰을 받으셔서 이 상담을 받으시면 또 양질의 상담이 되지 않을까 보고요. 또 하나 카테고리는 작명 브랜딩입니다. 작명, 상호, 또 예명, 연예인분들 예명 많이 하시죠. 이름도 상당히 운에 영향을 미치죠. 그런 코너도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상담 신청하셔서 좋은 경험 쌓고 상담이 되실 수 있도록 저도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는지요? 구독, 알람 설정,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좋은 콘텐츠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